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TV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부터 시작했죠? 보물사냥꾼 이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저번에 한번 했었어요. 저번에 한번 영상을 찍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뉴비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레벨은 35 이상이고 개인 횟수는 3번이에요. 그리고 기간이 한 일주일 정도 되죠? 일주일 정도인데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좋은 보상을 가끔 먹을 때도 있는데 거의 못 먹어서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저도 저번 이벤트 할 때 귀찮아서 좀 안 했던 것 같아요. 꼬박꼬박 하진 않았는데, 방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눈꽃 축제를 누른 후에 보물사냥꾼에서 이동을 누르시면 이제 얘로 이동이 됩니다. 그럼 안내에 사라진 황금 고양이라는 여기 이벤트가 하나 시작이 되고요. 요거는 그냥 대화만 누르면 이벤트가 거의 끝나요. 알아서 끝나는데, 이제 수락하러 이동합니까? 확인하면 얘한테 말을 걸면 이제부터는 이제 이 이벤트는 없고, 얘한테 오면은 이 사라진 황금고양이라는 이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부터는. 이거는 제한시간 20분이고 20분이면 충분하게 할 수도 있어요. 누르면 모로코 서부로 저절로 이동을 합니다. <coughs> 얘가 혼자 이렇게 저절로 이동을 해요. 여기 이동을 해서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어요. 이동을 하시게 되면 저한테 이 초록 색깔로 화살표로 모양이 떠요. 이쪽으로 쭉 가라. 근데 가시다 보면 이렇게 위에 잘 보시면 숫자가 써 있어요. 3/10. 이 상자는 이미 시간 7초밖에 안 남았죠? 10번 깔 수 있는데 이제 4번 깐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상자가 10번이 차지 않은 상자들, 이렇게 딱 보시면 10에서 10, 요거 남의 상자를 8번까지 깔 수 있어요. 한 상자당 두 번씩 8번씩 깔 수 있는데, 이때 까기 전에 이걸 굳이 자기가 원하는 상자로 해서 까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 귀찮기 때문에 남의 상자를 두 번씩 아무거나 두 번씩 4개, 예? 요것도 2-10이죠. 이게 꽉 10, 한 번 할 때마다 3으로 올라가잖아요. 이게 10으로 꽉 차면 안 돼요. 다 깠다고 이미 안 된다고 나오니까 이렇게 8번을 까고 난 후에는 또 까더라도 안 됩니다.
네, 상한에 도달했다고. 그러면 제가 저를 가리킨 화살표 방향 이거 보셨죠? 이쪽으로 나오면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대로 딱 가다 보면 어느 순간 화살표가 없어지고 이 손 모양이 떠요. 그럼 이 루아처럼 이렇게 흔적을 찾는데 흔적을 찾지 못했다 나오죠? 이 근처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키고 돌아다니시다 보면 발자국이 하나 뜹니다. 밑에 보라 색깔로 발자국이 뜨면 보기를 누르시면 내 상자가 여기 나타나요. 이렇게 상자가 나타나죠? 피들스틱의 상자. 12m에 있는 상자니까 12분이에요. 시간이. 여기서 내 상자를 열면 뭐가 뜨는지 대충 알 수 있어요. 이게 일반적인 아이템인데 이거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가끔 좋은 게 뜰 때가 있는데 여기서 친구들이나 길드 help를 해서 내 상자가 여기 있다 라는 걸 알려주면 이걸 도와주러 오십니다. 한 사람당 한 명이 내 상자를 도와줄 때마다 1분씩 시간이 줄어들고요. 시간이 다 줄면 나는 내 상자를 3번 깔 수 있어요. 3번 까게 되는 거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3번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벤트를 완료하는 거고요. 무슨 말씀인지 다 아셨을 거라 봐요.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다시 되돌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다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해보시면 또 이해가 됩니다. 내 상자를 이렇게 이분들이 와서 도와줄 때마다 시간이 줄어요. 1분씩. 그래서 시간이 다 되면 자기 상자를 3번 깔 수 있고 이거를 3번 반복할 수 있는데, 이렇게 탐색을 해서 보기를 눌렀는데 가끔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무조건 탐측기가 박히면서 무조건 보물을 찾는 건 아니에요. 실패하는 경우에는 보물 하나를 얻고 그냥 횟수만 사라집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게 탐측기 끝나고 난 후에 내가 3번을 캤다고 바로 가서 이벤트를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제한 시간이라는 게 또 떠 있거든요. 5분인가예요. 이 탐측이 끝나고 그 5분이란 시간이 끝나야지 제가 그 다음 두 번째 임무를 또 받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을 거라 생각하고, 잘 모르겠으면 영상을 다시 돌려보거나 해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고요. 일주일이니까 뭐 조금이나마 더 난 좋은 거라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꼬박꼬박 챙겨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이 31일 10시 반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